하모, 내가 깨워줄 테니까 걱정 말고 자그라.
고마워.
있나라, 오빠야. 오빠야. 고마 일어나라. 오빠야. 오빠야. 이거.
엿 좀 드세요.
<laughs> 웬 엿이에요?
오성상에서 갖고 왔어요. 그대가 아들이 오늘 중학 입학 시험을 본다고 집에서 엿을 만들었대요.
음,
그 집 아들이 공부를 아주 잘한다고 들었는데.
그렇대요. 학교에서 줄곧 일 등만 해왔대요.
어허.
삼생인 잘 있답니까?
음, 그런가 봐요. 그대가 아들 입시 뒷바라지도 삼생이가 다 했다고 그러던데요.
누가 그래요?
지성이 고모가 어제 참기름 팔러 오셨길래 내가 여쭤봤지. 드세요.
제발 오빠가 원하는 학교에 꼭 갈 수 있게 해주이소. 제가 대신 이렇게 빌게예. 예? 신령님. 근데 참말로 이상하대. 봉환의원에서 나온 날 내는 분명 여기 쓰러져 있었는데 누가 날 오성상에까지 데리고 갔지?
이렇게 안 오는 거냐? 아유, 참.
어? 지성이니?
나야. 지성이 아직 안 왔어?
예. 근데 우리 아버님 왜 이렇게 일찍 와요?
오늘이 지성이 합격 발표일이잖아. 가게 앉아가지고 궁금해서 기다릴 수가 있어야지.
아유, 아유, 이놈의 자식 같이 가자니까 그냥 기어코 혼자 가가지고.
근데 얘 왜 이렇게 안 와? 혹시 떨어진 거 아니야?
으이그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말어.
아휴, 저 학교도 가까운데 가서 확인하지 뭐. 가요, 여보.
난 못 가. 심장 떨려서 난 거기 못 가.
아유, 무슨 남자가 이...
못 가, 못 가. 갔다 와, 갔다 와.
왔나?
추운데 왜 나와 있어?
아, 심부름 갈라고 지금 막 나왔다.
그럼 다녀와.
근데 오빠. 아, 아니다. 오빠야.
왜 또?
어찌 됐노? 떨어졌나?